이번 영상에선 관행농업용 밭을 유기농업용 밭으로 바꾸는 과정 중에 경반층 파괴에 대해서 언급하고 경반층을 발생시키는 원인에 대해서 심도 깊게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경반층은 관행농업에서 발생하는 문제점인데 토양이 단단하게 뭉쳐지고 돌처럼 변하면서 물과 공기와 식물 뿌리가 통과할 수 없는 토양층을 말합니다. 올해에도 어머니는 제가 오 년 동안 풀을 키우고 낙엽을 덮으며 살려놓은 밭을 다시 죽여가는 중이셨습니다. 풀과 낙엽과 부엽토는 걷어졌고 토양은 단단하게 굳어가고 있더군요. 올해부터는 풀을 적게 키우고 본격적으로 유기농업용 텃밭으로 사용해 보려고 했는데 맨 땅이 노출된 곳은 이미 단단한 경반층으로 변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이곳은 원래 십 년 이상 풀이 자라고 낙엽이 쌓이며 방치되어 있던 곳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농사가 잘 됐었고 어머니는 자신의 농사법이 훌륭했었다고 믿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머니는 관행농업을 시작하시면서 풀도 모두 죽이고 무당벌레를 포함한 모든 육식곤충을 발견 즉시 죽이셨습니다. 그 결과 토양은 점점 죽어가며 돌처럼 단단해졌고 지상에는 모기만 득실하게 됐습니다. 여름엔 너무 뜨겁고 겨울엔 너무 추웠습니다. 가뭄이나 한여름엔 매일 물을 주지 않으면 식물들이 말라 죽거나 잘 자라지 못했고 장마 땐 물이 고이고 흘러다니며 골짜기가 파였습니다. 이 년 전에 찍어놓은 동영상인데 어머니가 밭 곳곳에 풀이 자라는 것을 막기 위해서 지표면에 묻어놓은 비닐과 부직포입니다. 이런 물질들은 물과 공기와 식물 뿌리를 차단하며 경반층 역할을 하면서 풀조차도 자라지 못하게 하죠. 비가 오면 진흙탕이 되고 밭 곳곳에 물이 고이고 장마철에는 시냇물이 만들어지고 비닐 아래에 있는 토양은 단단한 돌처럼 굳어지며 인접한 주변 토양까지 경반층으로 만들게 됩니다. 제가 모두 걷어내고 어머니가 원하는 풀이 잘 자라지 않으면서도 토양을 살릴 수 있는 코코매트로 멀칭을 해줬죠. 단단했던 토양이 많이 부드러워지긴 했지만 아직도 경반층을 모두 깨트리려면 몇 년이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특히 이곳은 부직포가 십 년 정도 묻혀있던 곳인데 힘이 센 제가 곡괭이로 내리쳐도 겨우 저 정도 골반 팔 수 있을 정도로 단단했었고 풀씨를 뿌렸지만 싹이 나고 자라다가 모두 죽어버렸습니다.
결국 풀조차 자랄 수 없어서 계속해서 다른 곳에서 풀을 잘라와서 멀칭을 해줬죠. 이 년이 지난 현재 풀은 자랄 수 있게 됐지만 여전히 삽으로 땅을 팔 수 없을 정도로 단단합니다. 올해에는 제발 두더지가 나타나 주기만을 바라고 있지만 저 땅에는 아직 풀만 자랄 수 있을 뿐 지렁이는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다. 낙엽을 삼십 센티미터 이상 두텁게 덮어주면 지렁이가 번식할 수 있겠지만 다른 밭에 사용할 낙엽도 부족해서 일 년 더 열심히 풀만 키워야겠습니다. 경반층은 유기농업에선 발생하지 않지만 관행농업에서는 매순간 끊임없이 만들어집니다. 유기물과 다르게 무기물인 흙은 물에 젖었다가 마르면 단단하게 굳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흙을 물에 적셔서 벽돌 모양으로 만들고 건조하기만 해도 집을 지을 수 있을 정도로 단단한 흙벽돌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굳어진 흙 위로 사람이나 농기계가 지나다니면서 압력을 더해준다면 돌덩이처럼 단단하게 굳어집니다. 그래서 관행농업에서는 매번 농사를 시작할 때마다 흙을 갈아서 부드럽게 만들어줘야 합니다. 하지만 일반 농기계로는 표토층만 갈아줄 수 있죠. 표토층 아래에 있는 심토층은 매년 더욱더 돌덩이처럼 단단해지면서 더욱더 강력한 경반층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그래도 급수와 배수와 비료를 인위적으로 철저하게 관리해준다면 유효토층만으로 일반 농작물을 키우는 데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토심이 깊지 못해서 토양을 충분히 활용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배수구멍이 없는 넓은 화분에서 농사를 하고 있는 꼴이 되는 거죠. 그래서 관행농업에서는 가끔씩 농기계가 아닌 건설 장비를 사용해서 심토층에 존재하는 경반층을 깨트려줘야 합니다. 특히 과일나무 등을 심으면 뿌리가 경반층에 막혀서 깊게 뻗어나가지 못하면서 나무의 면역력은 약해질 수밖에 없고 병해나 장마나 가뭄에 쉽게 죽을 수 있게 됩니다. 왼쪽 유기농업의 나무를 보면 뿌리가 아래로 깊게 뻗어나가지만 오른쪽 관행농업의 나무를 보면 경반층에 막혀서 뿌리가 아래로 뻗어나가지 못하고 옆으로 뻗고 있죠. 그리고 왼쪽 토양은 오른쪽 토양보다 수십 배 더 많은 물을 저장할 수 있게 됩니다. 토심이 더 깊어지면 수백 배 더 많은 물을 저장할 수 있게 되는데 저런 지역에는 홍수나 가뭄의 피해가 수백 배 적어지게 되고 여름에는 더 시원하고 겨울에는 더 따뜻한 지역이 됩니다. 물론 태풍이 와도 나무가 쉽게 뽑히지 않겠죠. 그래서 유기농업의 과수원에서는 풀을 키우며 초생재배가 가능해지고 풀과 나무는 서로 돕고 공존하면서 토양은 매년 더 좋아지게 되고 토심은 더욱더 깊어지게 됩니다. 반면 관행농업의 과수원에서는 나무의 뿌리와 풀의 뿌리가 같은 공간을 사용하기 때문에 물과 양분을 얻기 위해서 서로 피해를 주며 경쟁을 하게 되죠.
그래서 관행농업에서는 제초제를 뿌려서 풀을 죽여야 나무가 잘 살 수 있게 되고 매년 토양은 점점 더 나빠지게 됩니다. 토양이 나빠지면 더 많은 농약과 비료를 사용하게 되고 그러면 토양은 더욱 나빠지게 되는 거죠. 결국 유기농업의 과수원은 부익부가 되는 것이고 관행농업의 과수원은 빈익빈이 되는 것입니다. 이건 이 년 전에 그린터널용 텃밭 상자를 만들기 위해서 큰 앵두나무를 파낸 후에 찍은 영상인데 지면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아래에 경반층이 존재하고 있어서 일 미터가 넘는 길이의 뿌리가 아래로 뻗지 못하고 옆으로 뻗어나간 흔적입니다. 보시다시피 파낸 흔적을 보면 깊이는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이고 지름은 이 미터 정도죠. 이곳은 지면부터 너무 단단해서 배수가 전혀 안 되던 곳입니다. 어머니 밭 중에서 가장 넓게 죽어있던 장소죠. 그래서 양쪽에 오 미터 길이의 텃밭 상자를 설치하고 곤충 번식용 그린 터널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우선 토양을 살리기 위해서 코코매트로 멀칭을 했는데 토양 상태가 올해 이 정도 살아나게 되고 앞으로 오 년 후에 이 정도 살아나게 될 거라는 계산이 있었습니다. 경반층을 파괴하는 데 가장 효과적인 존재는 얼음과 두더지입니다. 겨울에 눈이 많이 내리면 풍년이 온다는 말이 있는데 그 이유 중 하나가 토양이 눈으로 덮여서 수분 증발이 억제되고 따뜻한 날 낮에 녹았다가 추운 날 밤에 다시 얼었다가를 반복하면서 경반층은 매번 조금씩 파쇄되면서 수분을 머금게 됩니다. 아시다시피 물은 얼면서 팽창하게 되고 그런 과정에서 뭉쳐있던 토양을 찢게 됩니다. 그리고 그 얼음이 녹으면 그 토양은 수분이 풍부한 부드러운 토양이 되어가는데 이런 현상이 겨울 내내 반복되면서 경반층이 어느 정도 파괴되게 되는 거죠. 물론 눈이 모두 녹아서 사라지면 토양이 노출되고 수분이 증발하고 마르기 시작하면서 토양이 다시 단단해지기 때문에 겨울이 오기 전에 혹은 아무리 늦어도 봄이 오고 얼음이 녹기 시작하기 전에 풀이나 낙엽 등의 유기물로 멀칭을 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두더지는 따로 설명이 필요 없을 만큼 워낙 경반층 파괴 전문가로 유명하죠. 다만 두더지를 유인하기 위해서는 많은 지렁이가 필요하고 지렁이를 번식시키기 위해서는 풀이나 낙엽 등의 유기물 멀칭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관행농업의 밭을 유기농업의 밭으로 전환시킬 때 경반층을 파괴하고 토양 깊은 곳까지 물과 공기와 식물 뿌리가 도달하게 만들려면 토양을 항상 풀이나 낙엽 등으로 덮어놔야 합니다. 제일 편한 방법은 풀씨를 뿌리고 잎이 넓은 나무를 이 미터 간격으로 심어놓는 것이죠. 그렇게 해놓고 방치하면 토양은 끊임없이 계속해서 좋아집니다.
그래서 이곳 주말 농장에는 이백 평 정도의 면적에 이 년 전에 특별한 과일나무를 백여 종 이상 심어 놓았습니다. 현재 꽃이 피고 있으니 올해부터는 유월부터 십일월까지 계속해서 아직은 시중에서 구하기 어려운 과일 맛을 볼 수 있게 되겠네요. 십삼 년 전에 일본인 기무라 씨의 사과가 국내에서 화제가 됐었습니다. 책도 발매가 되고 강연을 위해서 방한을 하기도 했었고 몇 개의 방송국에서 다큐멘터리도 촬영하고 방송이 됐었죠. 원래는 관행농업으로 사과 농장을 했었는데 농약을 한번 뿌리면 아내가 며칠씩 아파해서 무농약 무비료 농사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주변에서 모두 확률 제로의 불가능한 일이라며 미친 사람 취급도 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그 후로 십 년 동안 사과나무는 꽃을 피우지 않았고 단 하나의 사과도 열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십 년 만에 꽃 일곱 개가 폈고 탁구공만한 크기의 사과가 두 개 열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 년이 더 흐른 후에 마침내 나무마다 사과가 주렁주렁 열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마침 그 해에 큰 태풍이 불어와서 그 지역 모든 사과 농장의 사과의 구십 퍼센트가 떨어지고 십 퍼센트만 붙어 있었는데 기무라 씨의 사과는 이십 퍼센트만 떨어지고 팔십 퍼센트가 붙어 있었다고 하네요. 십사 년 동안 아무도 모르는 사이에 기무라 씨 사과의 뿌리는 땅속 이십 미터 깊이까지 뻗어 있었고 줄기가 굵고 튼튼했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면역력도 강해서 병에 걸려도 농약이 필요 없고 스스로 치유한다고 하네요. 이천구 년 당시에 우리나라 농부들이 일본에 직접 가서 기무라 씨의 농장을 견학하곤 했는데
아, 아니 난 놀랐네요. 그냥 이거 쑥 들어가요 이렇게. 흙이 이렇게 손으로 들어간다고요, 손으로.
아, 손으로?
보통 과수원 땅보다 훨씬 부드럽고 좋은 향까지 난다.
우리가 그 산에 인적이 없는 데 가서 파가지고요. 내수는 그거하고 똑같네.
토양 검사를 하는데 우선 검사 장비가 깊은 곳까지 쑥 들어간다.
그린 터널의 바닥 모습인데 어머니가 저 코코매트 아래에 몰래 비닐포대를 깔아놓으셨다는 것을 최근에 알게 되었습니다. 빨리 발견하고 치웠으면 그동안 토양이 살아나고 있었을 텐데 몸이 아직 혼돈의 상태여서 당장 치울 수도 없고 참으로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이 그린 터널에 대한 영상은 원래 두 달 전에 편집하려고 했는데 여러 사정상 미뤄졌네요. 이번 사부작을 마치고 편집할 예정입니다. 이 그린 터널을 만든 가장 큰 이유는 지상에 육식곤충을 복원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상하게도 어머니 밭에서는 약간의 거미를 제외하면 무당벌레나 사마귀나 잠자리나 어떠한 육식곤충도 발견이 안 됩니다.
지상곤충에 대한 영상은 다음에 따로 만들 예정인데 십 년 전에 옥상 텃밭에서 진딧물을 발생시켰고 그 다음에 무당벌레가 발생한 후 차례로 육식곤충들이 발생하게 되었고 진딧물은 매년 그들의 먹이가 되면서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저놈은 제가 옥상 텃밭에서 키우는 털개처럼 생긴 육식곤충이죠. 제가 단독으로 관리 중인 옥상 텃밭에선 진딧물을 키워서 무당벌레, 사마귀 등 여러 육식곤충들을 복원시켰는데 이상하게도 옥상 텃밭에서 쉽게 벌어지는 현상들이 어머니 밭에서는 벌어지지 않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지난 칠 년 동안 육식곤충들을 번식시키기 위해서 그들의 먹이가 되는 진딧물을 번식시키기 좋은 오이나 줄기콩 등의 식물들을 아무리 심어도 어머니 밭에서는 진딧물도 발생하지 않고 오이도 잘 자라지 못합니다. 알고 보니 어머니는 이엠용액이나 계피로 만든 액체 등 진딧물을 죽일 수 있다는 민간요법을 유튜브로 배워서 대부분 사용하고 있으셨습니다. 심지어 작년에는 그린터널 텃밭 상자에서 다 쓴 계면 활성제 통까지 발견했었습니다. 그린터널 영상에서 더 자세히 다루겠지만 결과적으로 육식곤충이라는 천적들이 없는 이곳은 모기와 미국 선녀벌레 등이 장악해버렸습니다. 아이러니한 건 여름에는 낮에도 모기가 심각하게 많은 덕분에 어머니가 밭에서 풀을 뽑기 싫어하십니다. 풀이 가장 왕성하게 자라는 여름에 모기가 어머니로부터 풀을 보호해주고 있는 거죠. 이곳에서 모기는 토양을 살려주고 토양 생물들을 지켜주는 자연 생태계 파수꾼이자 유기농업을 도와주는 소중한 익충인 것입니다. 물론 저의 경우엔 모기에 많이 물려도 금방 붓기가 빠지고 큰 고통을 못 느끼기 때문에 여름에도 이곳에서 활동하는 데 문제가 없습니다. 어떻게 모기에 물려도 괜찮냐면 매년 유월부터 꾸준하게 물려서 내성을 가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매년 내성이 생길 때까지 물리는 거죠. 어머니와 저의 사고방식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저의 경우엔 선과 악의 구분이 없습니다. 저에겐 익충도 없고 해충도 없습니다. 살면서 경험해본 어떠한 인간이나 어떠한 존재도 선하거나 악한 존재는 없었습니다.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어떤 경우엔 악해 보이다가 어떤 경우엔 선해 보이다가 무한 반복되더군요. 하지만 어머니는 익충과 해충을 명확히 구분하십니다. 선과 악의 구분이 명확하신 편이죠.
진딧물이나 풀은 어머니에겐 절대 악입니다. 어떠한 손해를 보더라도 반드시 없애야 하는 존재죠. 초가삼간을 모두 태우더라도 반드시 잡아야 하는 빈대 같은 존재입니다. 제가 아무리 풀과 진딧물은 자연 생태계의 기초에 해당하는 존재들이고 그들을 번식시키고 이용해야만 유기농업을 성공할 수 있다고 설명을 하더라도 그들이 악하다는 믿음이 너무 강하셔서 제가 설명하는 것들이 실제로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어도 보지를 못하십니다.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어머니가 정신병에 걸리셨거나 지적장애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저보다 더 보통 사람에 가깝죠. 두 개의 모순되는 특성 중 하나만이 관찰되는 것은 인간들에게 자연스러운 현상인데 재미있게도 이런 세상의 이치를 백 년 전에 물리학자들이 과학적으로 증명해냈습니다. 양자역학에서 등장한 상보성의 원리인데 간단히 말해서 어떤 물체가 가진 서로 모순되는 두 개의 특성이 모두 존재할 수는 있지만 동시에 관찰될 수는 없다는 걸 증명해냈습니다. 서로 모순되는 두 가지 특성은 한 쌍으로 얽혀 있어서 하나의 특성이 명확해지면 동시에 다른 한 가지 특성이 불명확해지기 때문에 동시에 두 가지 특성을 모두 관찰할 수 없다는 것을 물리학적 실험을 통해서 증명해낸 거죠. 빛은 입자이면서 파동이기도 하다는 서로 모순되는 두 가지 특성을 관찰하는 실험을 통해서 증명해냈습니다. 고전 논리학에 의하면 서로 대립되는 두 개의 명제 중 하나가 참이면 다른 하나는 틀린 것이 되죠. 아직까지는 고전 논리학이 주류인 시대이기 때문에 잡초가 나쁘다는 것이 참이 되면 잡초가 좋다는 것은 틀린 것이 됩니다. 진딧물이 해롭다는 것이 참이 되면 진딧물이 이롭다는 것은 틀린 것이 됩니다. 하지만 양자역학의 세계에서는 잡초는 좋기도 하고 나쁘기도 합니다. 진딧물은 해롭기도 하고 이롭기도 합니다. 양자역학의 세계에서는 두 개의 서로 대립되는 특성은 서로 다른 것일 뿐이지 어느 한쪽이 틀린 것이 아니죠. 하지만 칼융의 단어 연상 검사법대로 어머니를 포함한 관행농부들과 대화를 충분히 나눠보면 그분들의 정신구조를 조금 엿볼 수 있는데 그분들에게 다른 것은 틀린 것으로 인식됩니다. 이건 우리나라 사람들에게서 자주 관찰되는 매우 독특한 현상인데 실제로 일상에서 다름이라는 단어 대신 틀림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죠. 다음 대화를 들어보면 제가 무슨 말을 하는 것인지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아인슈타인은 천재야. 생각 자체가 틀려. 생각이 틀렸다고? 근데 왜 천재야? 생각이 진짜로 틀리다니까. 생각이 틀렸으면 안 좋은 거 아니야? 아씨, 또 뭔 소리야. 생각이 완전 틀려. 네 생각이 이렇지. 그럼 아인슈타인의 생각은 완전 틀리다니까. 아니, 완전 틀렸으면 옳은 게 아니잖아. 저는 종교를 가지고 있지 않지만 오래된 신화를 매우 좋아합니다. 당연히 성경도 즐겨 읽곤 했죠. 창세기를 보면 에덴 동산이 나옵니다. 선악을 구분해주는 선악과를 아담과 이브가 먹게 되고 그들에게 선과 악은 구별되어 보이기 시작합니다. 양자역학이 증명해낸 상보성의 원리의 출발점이 되는 사건이죠. 결국 선과 악을 구별해서 관찰하게 된 아담과 이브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고 인류는 지금 이 순간에도 선과 악을 분리해서 관찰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치로 내가 하면 선으로 보고 남이 하면 악으로 보게 되는 것이 내로남불이죠. 진정한 유기농부가 되기 위해서는 몸속에 있는 선악과를 토해내고 양자역학의 세계관을 가지고 농사를 해야 지상 낙원인 에덴 동산을 일구고 지켜나갈 수 있게 됩니다. 다음 영상에선 유기물 멀칭에 관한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내용을 다룰 예정입니다. 지난 칠 년간 모든 주변 사람들은 저에게 어머니와 왜 다투냐고 말을 하더군요. 어머니가 변할 확률은 제로에 가깝고 어머니가 내 말을 들어줄 거라는 기대는 하지 말고 그냥 어머니가 하는 말을 듣는 척하면서 예라고 답변하고 무시하고 넘어가면 된다고 하더군요. 어머니가 뭔가를 강요하면 선의의 거짓말로 대충 넘어가면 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러기가 싫더군요. 어머니와 진짜로 대화하고 싶었고 의견이 달라서 싸워야 한다면 싸우고 싶었고 같이 토양을 살리고 자연을 살리며 농사를 하고 싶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겠지만 어머니가 녹비 식물을 직접 파종하고 낙엽 멀칭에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기 시작하셨습니다. 예전에는 부추와 머위와 딸기가 죽는다고 제가 덮어놓은 낙엽을 모두 걷어버리셨는데 이제는 오히려 낙엽을 가져다가 덮으시기도 합니다.
후키노토예요.
웃기노 또.
예. 일본에서 먹고 싶었.
여전히 풀과 벌레를 죽이시고 있지만 풀과 벌레를 살리기도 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작은 희망이 보이기 시작한 것이죠. 지난 영상을 올린 후에 구독자분들이 제 건강에 대해서 약간 오해를 하시고 걱정을 하시더군요. 제가 지금 겪고 있는 것은 질병이 아닙니다. 성장통처럼 몸이 변하기 위한 혼돈의 과정일 뿐입니다. 단점은 이 개월간 누워 있었다는 것과 치통은 애들 장난으로 느껴질 정도로 극심한 통증이 있다는 것뿐입니다. 하지만 고통이라는 것도 결국 내성이 생기고 정신과 육체가 다시 리빌딩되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특징으로는 의자에 앉으면 고통스럽고 그래서 계속 걸어다니거나 상체 운동을 하면 편해집니다. 통증에 대한 내성이 강해져서 상체 운동량을 늘려가도 잠만 길게 잘 뿐 근육통을 못 느낍니다.
<laughs> 아프지만 잘 살고 있습니다. 아프긴 한데 기분은 좋네요. 십 년 전에 이미 이 현상을 한번 겪고서 한쪽 방에 서서 운동할 수 있는 철봉과 평행봉 등 현재 하고 있고 앞으로 차례대로 해야 하는 운동들을 위한 시설을 이미 만들어 놨습니다. 이 현상의 최고 장점 중 또 다른 하나가 운동을 할 때 잘못된 자세로 하면 통증이 느껴진다는 겁니다. 즉, 새로운 자세로 교정이 된다는 것이죠. 같은 이치로 생활 습관도 모두 변해버립니다. 조금이라도 몸에 안 좋은 걸 하면 통증으로 피드백이 오기 때문이죠. 구독자분들은 평균적으로 이미 오십 년 정도를 살아오셨고 유기농업을 추구하는 어느 정도 통찰력이 강한 분들이기 때문에 살면서 벌어지는 모든 현상들이 긴 시간이 지나고 뒤돌아보면 장점과 단점이 골고루 존재하며 그 두 가지가 끊임없이 교대로 관찰된다는 걸 알고 있으실 겁니다. 요즘은 계단을 이용해서 옥상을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아직은 난간을 잡고 벽을 짚어야 가능한 일이지만 매주 발전하는 느낌이 봄철 어린 싹들처럼 기분을 좋게 만듭니다. 저기 왜 죽은 가지와 잎들을 치워버리지 않냐고 물어보는 분들이 있는데 저 줄기에는 곤충의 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날씨가 충분히 따뜻해지고 대부분의 곤충들이 부화한 후에 조심스럽게 걷어서 화분 위에 올려줘야 합니다. 삼월 중순부터 사월 초까지 일교차가 클 때 중부지방 야외에서 생산되는 상추나 루꼴라가 진짜 맛있기 때문에 겨울 내내 비닐 속에서 생존시킨 후에 삼월부터 유월까지 계속 수확해서 먹습니다. 지난주에 드디어 첫 모종으로 애플 수박을 심었습니다. 유기농업용 밭에서는 아무런 도구 없이 맨손으로 모종 심기가 가능합니다.